통상자원부 장관도 정상적으로 이루어진 계약이라고 밝혔습니다. 마이너스보다 플러스가 훨씬 더 큰 계약이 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지난달 타결된 한미 관세 협상도 겨냥했습니다. 이 정도의 원전 협정을 불리하다고 한다면 삼천오백억 달러 투자와 천억 달러 구매에 십오 퍼센트 관세까지 이재명 정부의 관세 협상은 을사늑약으로 불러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원전 주권을 팔아먹은 매국행위. 더불어민주당은 기술 사용료 오십 년 지급과 물품 용역 구매 의무가 담긴 한수원 웨스팅하우스 합의를 노예 계약으로 규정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비상계엄 직전 홍보용 치적에 매달려 밀실에서 협정을 강행했다며 청문회와 국정조사 등 국회 차원의 진상조사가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한국 원전산업의 미래 가능성마저도 송두리째 미국 웨스팅하우스의 종속을 자임한, 자초한 그런 불평등한 내용 독소 조항입니다.
조국혁신당과 진보당도 매우 비상식적인 굴욕적 협상, 미래를 찾기 어려운 불공정 계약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전임 정부 망신주기라고 맞받았습니다. 중장기적 협력을 통해 한국 원전의 미국 시장 교두보를 마련하는 윈윈 협상이었다며 정부 여당의 공세는 정치적 선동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웨스팅하우스는 공급망이 없습니다. 어느 정도 포션을 가져가도 결국 공급망이 있는 쪽으로 와서 의뢰를 할 수밖에 없는.
한미가 협력해 해외 시장에 진출할 수도 있다는 설명으로 해석될 수 있는 발언. 미국 웨스팅하우스가 설계 원천 기술 중심인 만큼 시공의 강점이 있는 한국이 동참해 원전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다는 구상으로 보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천오십 년까지 미국 원전 설비 용량을 네 배 늘리겠다고 공언해왔습니다.
This is all nuclear. It's a hot industry. It's a brilliant industry. You have to do it right.
계획대로라면 원전 약 삼백 기를 추가 건설해야 하는데 미국은 지난 천구백칠십구 년 스리마일섬 원전 사고 뒤 신규 원전 건설을 사실상 중단해 공급망이 붕괴됐습니다. 여기서 한국 동참 가능성이 조심스럽게 제기되는 겁니다.
프랑스는 뭐 미국보다 더하면 더 있지 덜하지도 않습니다. 뭐 일본은 해본 적이 거의 오래됐고요. 우리를 파트너로 잡는 것밖에는 사실상 다른 카드는 없어 보입니다.
사업 뜨면은 건설사 딱 보다가 우리 미국 건설사 안 되겠다 그러면 중국도 있고 한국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러면 싼 데다가 주겠지.
원전 협력은 이번 한미 정상회담의 핵심 의제기도 합니다.